누가 깜빡 최고 캥해? 그 예, 알고 나 저기 식당가에서 옛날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잘렸어 이거? 어? 왜 이렇게 잘렸지?
얘는 그걸 많이 하냐고 하잖아. 그 소리
뭔가 이상하게 잘렸는데?
그걸 하잖아.
이런 거 보내지 마. 내가 팬미팅 때 원래 안 받는데 이런 거 해외 배송 중이라 못 와가지고 내가 콜랩을 통해 받았지만 갖다 버려.
꺼져.